다음 명상을 한번 시도해 보세요. 고요함 속에서 드러나는 지성을 느끼기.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먼저 외부의 방해가 없는 조용한 공간을 찾습니다. 의자에 앉았다면 등을 기대지 말고 척추를 곧게 세워봅니다. 이 자세는 몸은 이완되면서도 의식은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론 더 편안하게 집중할 수 있는 자세가 있다면 그 방법을 따라도 좋습니다. 이제 몸이 편안하게 이완되었는지 천천히 확인해 봅니다. 그리고 눈을 감고 깊고 천천히 여러 번 호흡해 봅니다. 숨이 아랫배까지 들어왔다가 나가는 과정을 조용히 지켜보는 겁니다. 들이쉴 때와 내쉴 때마다 배가 부드럽게 팽창하고 수축하는 것을 관찰해 봅니다. 그 다음 몸 전체의 내면 에너지에 집중해 보세요. 생각하려 하지 말고 그저 느끼는 것에만 집중해 봅니다. 도움이 된다면 몸 안에서 부드럽게 퍼져나가는 빛의 흐름을 떠올려 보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 에너지장이 점점 더 분명하게 느껴지기 시작하면 시각적인 이미지는 조용히 내려놓고 그저 감각 속에 깊이 머물러 보세요. 느낌이 곧 안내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모든 것을 아우르는 현존 또는 존재 자체에 대한 감각뿐입니다. 그 순간 내면의 몸은 마치 경계가 사라진 듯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몸 안으로 깊이 들어간다는 것은 몸을 넘어서는 자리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 느낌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보세요.
생각하지 말고 그 감각과 완전히 하나가 되어봅니다. 몸 안의 에너지와 온전히 합쳐지는 순간 지켜보는 나와 지켜지는 몸 사이의 경계가 사라지고 관찰자와 대상이라는 이중성조차도 느껴지지 않게 됩니다. 내면과 외형의 구분도 흐려지면서 이제는 내면의 몸조차 별도로 인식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넘어서 오직 존재만이 남습니다. 이 순수한 존재의 자리에서 편안하게 느껴지는 만큼 머물러 봅니다. 그 다음엔 천천히 몸과 호흡, 신체 감각들을 다시 인식해보고 눈을 부드럽게 떠보세요. 주변을 명상하듯이 바라보면서 보는 모든 것에 이름 붙이지 않고 판단하지 말고 그저 조용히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도 내면의 몸, 살아있는 존재의 감각이 여전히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려 봅니다. 그 느낌과 함께 머무는 연습. 그것이 이 수행의 핵심입니다. 형상이 없는 그 영역에 접근할 수 있다는 것. 그 자체로 깊고도 진정한 해방입니다. 외적인 모습에 매달리던 내면의 속박에서 벗어났다는 뜻이며 나라는 존재를 어떤 이름이나 역할, 정체성과 동일시하던 오래된 마음의 습관으로부터 자유로워졌다는 증거입니다.
이 영역은 보이지 않는 근원 혹은 모든 존재 안에 깃든 존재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 자리는 깊은 고요와 평화, 기쁨, 그리고 강렬한 생명력이 깃든 자리입니다. 내가 현존할 때마다 이 근원에서 흘러나오는 순수한 의식의 빛은 외적인 형상에도 스며들며 그 얼굴과 형상을 점점 더 투명하게 바꿔놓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부터 나의 의식이 더 큰 존재의 일부인 우주와 하나로 연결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근원이 결코 나와 분리된 것이 아님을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의식이 밖을 향하면 마음이 만들어낸 세상이 펼쳐집니다. 생각과 감정, 역할과 이야기들이 자리를 채우고 그 흐름 속에서 나는 자주 나를 잃게 됩니다. 그러나 의식이 내면으로 향할 때 비로소 나라는 존재의 근원을 자각하게 되고 나는 진짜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보이는 세계 안에서 나는 여전히 이름을 갖고 있고 삶의 이야기와 미래의 계획도 있지만 본질적인 차원에서의 나는 이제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아닌 존재로서의 나입니다. 이 자리를 단 한 번이라도 느껴본 사람은 그 감각이 완전히 자리를 잡는데 시간이 걸릴 수는 있어도 이전의 나로는 결코 되돌아가지 않습니다. 존재의식은 한 번 깨어나면 다시 잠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 진실입니다. 이제 이렇게 수행해 봅니다. 일상생활을 할 때 모든 주의를 외부 세계와 마음에만 쏟지 마세요. 의식의 일부를 조용히 내면에 남겨두는 연습을 합니다. 막상 해보면 어렵지 않다는 걸 알게 됩니다. 존재의식은 한번 깨어나면 다시 잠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통로를 열어두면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존재의 지성이 그 순간 함께하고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을 조용히 이끌어줄 것입니다. 겉으로는 형상이 나가 말하고 있지만 그 안에서는 단지 지식과 생각이 아니라 존재 전체가 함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존재의 지혜는 내가 가진 그 어떤 탁월함보다도 깊고 넓습니다. 그것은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는 방식으로 나와 내 삶을 이끌고 진정한 번영과 이로움으로 확장시켜 줍니다. 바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든 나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는 결코 나를 떠나지 않은 고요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제 보이지 않는 세계와 눈앞의 세상을 잇는 조용한 다리가 되었습니다. 이 자리가 바로 우리가 깨달음이라 부르는 근원과 연결된 상태입니다. 누군가를 만나거나 자연 가까이 있을 때 의식의 일부를 몸 안에 남겨둔 채 말하고 행동해보세요. 겉으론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어도 내면 깊이 자리한 고요함과 연결된 채 행동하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을 존재로 살아보기. 눈을 감고 하면 더 집중되거나 편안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몸에 머무르는 감각이 자연스럽고 익숙해지면 굳이 눈을 감지 않아도 언제 어디서든 그 상태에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중요한 건 의식을 몸 안으로 옮기는 감각을 자주 경험하는 것입니다. 생각에서 천천히 주의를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 몸을 내면에서부터 조용히 느껴보세요. 손과 팔, 다리와 발, 복부와 가슴, 그 모든 곳에 조용히 살아있는 생명의 감각이 깃들어 있는지 살펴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말없는 생명과 하나 되는 감각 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그리고 그 안에서 진짜 나, 내면 깊은 곳에 깃든 존재와 연결되어 있는 자신을 조용히 느껴봅니다. 지금 필요한 건 생각을 멈추고 그저 몸 안에 조용히 머무르는 연습입니다. 지금 내 몸 안에 생명력이 느껴지나요?
모든 장기와 세포를 부드럽게 흐르는 미묘하지만 분명한 에너지의 흐름이 느껴지시나요? 그것에 대해서 분석하거나 설명하려 하지 말고 그저 조용히 느껴봅니다. 그것을 느끼며 그 안에 머무는 것. 지금은 오직 그것에 집중해 봅니다. 깊이 집중할수록 그 감각은 점점 더 선명해지고 강렬해질 것입니다. 때로는 몸 전체, 세포 하나하나가 살아 숨쉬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할 것입니다. 나는 생명 그 자체이며 우주의 지성과 모든 존재의 신비와 깊이 연결된 하나의 일원입니다. 내 안에는 이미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온전히 머무를 때 모든 고통과 불행은 사라지고 삶은 기쁨과 편안함 속에서 부드럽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나는 이미 완전합니다. 그리고 안전합니다. 나는 이미 존재 차원에서 온전하고 완전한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 비록 그것이 가장 단순한 행동일지라도 그 안에는 자연스럽게 정성과 배려, 사랑이 스며듭니다. 더 이상 급하지도 무겁지도 않은 존재의 본질과 이어진 흐름이 되는 것입니다. 나는 이미 완전합니다. 그리고 안전합니다.